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중앙 차원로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광물이 부족한 것 같네요. 제 느낌 맞죠?
광맥이 충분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탐사정 뭐합니까?
놀고 있는 탐사정은 없는지 일단 체크해야죠.
광물, 광물, 광물이 필요하다니까요.
프로토스 유닛은 비싸서 항상 광물이 부족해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탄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한 것 같네요. 제 느낌 맞죠?
부족해지기 전에 지었어야죠. 광맥이 충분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수비할 때를 대비해서 건물 배치 신경을 더 많이 써야죠. 기본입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탐사정 뭐합니까?
놀고 있는 탐사정은 없는지 일단 체크해야죠.
광물, 광물, 광물이 필요하다니까요.
프로토스 유닛은 비싸서 항상 광물이
적 저그 무리와 조우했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부족해요.
광물이 부족한 것 같네요. 제 느낌 맞죠?
광맥이 충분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탐사정 뭐합니까?
탐사정은 없는지 일단 체크해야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광물, 광물, 광물이 필요하다니까요.
프로토스 유닛은 비싸서 항상 광물이 부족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탐사정 뭐합니까?
놀고 있는 탐사정은 없는지 일단 체크해야죠.
시간 증폭 가동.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아닌 것 같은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예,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광물, 광물, 광물이 필요하다니까요.
팀플인데.
프로토스 유닛은 비싸서 항상 광물이 부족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탐사정 뭐합니까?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좋았어. 바로 이거야.
칼디리 젤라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 광물, 광물이 필요하다니까요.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동 경로를 보건대 목표가 탈출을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걸로 어떻게든 이득을 봐야 합니다.
어떤 결과가 될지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제 더 강해졌어요.
이런 기회에 타이밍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연구가 끝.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안 하다 보잖아요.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아직 아닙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업그레이드가 동맹 기지 언더 어택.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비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후반을 도모하겠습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목표가 안전하다. 잘했다, 특공대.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바로 이거지. 잘했어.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광물이 부족한 것 같네요. 제 느낌 맞죠?
광맥이 충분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 광물, 광물이 필요하다니까요.
프로토스 비해서 방사 광물이 부족해요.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올 것이 왔군. 눈 깜짝할 사이에 처리하자고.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걸로 어떻게든 이득을 봐야 합니다.
어떤 결과가 될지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광물이 부족한 것 같네요. 제 느낌 맞죠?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공허에서 연구와 유닛.
거기에 건물을 소환하려고요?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전사들이여. 정말 대단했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광물, 광물, 광물이 필요하다니까요.
비싸 당사 광물이 부족해요.
광물이 부족한 것 같네요. 제 느낌 맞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 광물, 광물이 필요하다니까요.
비싸 당사 광물이 부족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탐사정 뭐합니까?
놀고 있는 탐사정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한 것 같네요. 제 느낌 맞죠?
광맥이 충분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연구팀과의 교신이 끊겼습니다. 모두 죽어버렸군요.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여기까지였던 것 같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아, 동력 공급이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광물, 광물, 광물이 필요하다니까요.
아이어를 위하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목표의 이동 속도가 꽤 빠릅니다. 우리도 똑같이 신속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놀고 있는 탐사정은 없는지 일단 체크해야죠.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공격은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팀플인데.
왕복선 모두 처리했습니다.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좋아. 적이 달아나기 전에 쓰러뜨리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팀플인데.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연구가 끝났습니다.
자, 이게 어떤 변수가 될지 지켜볼까요?
연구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맙소사, 수송선이 파괴됐습니다.
기지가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에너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안 하나
업그레이드 완료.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목표를 저지했습니다.
차원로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시간 자원을 활성화하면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동맹이 공격받네요. 이거 지켜야죠.
아유, 참사종 한 끼라도 반드시 살려야 됩니다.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동맹이
아직 아닙니다.
동맹을 보호해야죠. 자, 일단 버텨야죠. 팀플인데 쓸 수 있을 때까지. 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마나 부족합니다. 바로 모아야죠.
막읍시다.
프로토스 하면
아이어를 위하여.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잘했어, 친구.